네, 이번 영상에 준비한 차량 티구안 2세대 2.0 TDI 4모션 프레스티지입니다. 신차가는 4,687만원 정도 되고 이 친구 판매 금액은 3,050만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 차량 스펙은 18년식이고요. 18년 5월 23일 최초 등록했고 현재 지금 주행거리가 44,727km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성능기록부상 미션 쪽, 엔진 쪽 둘 다 all 양호 판정 받았고 외관은 보조석, 휀다 쪽 교환이 있습니다. 네, 전면부 보시겠습니다. 라이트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깨짐 까짐 없고 안개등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운전석 쪽 측면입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휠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를 잘 하셨고 도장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휠 기스 전혀 없고 외판 상태 굉장히 깔끔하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차량 보조석 휀다 교환 차량인데요. 전 차주분은 엔진오일 한번 갈 때도 <laughs> 폭스바겐 센터를 들어가셔서 갈아하셨던 분이라 센터에서 직접 맞교환하신 부분 아주 잘 교환을 하셨습니다. 네, 리어 쪽입니다. 폭스바겐 마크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썬팅도 고급 썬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테일 램프 특이사항 없고 하단부 범퍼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실내에 담아 보겠습니다. 핸들, 각종 크루즈 관련 스위치, 음향 관련 스위치, R핸들 적용되고요. 센터 fascia, 왼쪽에는 라이트 관련 스위치, 사이드미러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밑쪽은 트렁크 레바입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겠습니다. 다 터치스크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쪽은 공조 관련 열선 시트 양쪽으로 확인되고 이 차량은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을 같이 틀 수 있습니다. 센스 있게 겨울철에 한 방에 틀 수 있을 것 같고 따로 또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위쪽으로는 엔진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레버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 4륜입니다. 4륜에 맞춰서 눈 오는 지역, 산간 지역 걸맞게 모드를 바꾸셔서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 auto and stop, 주차 보조 센서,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선명하게 주차 센서 아주 예민하게 잘 작동하고요. 네, 블랙박스 확인되고, 네, 썬루프, 조명등 이상 없고 파노라마 썬루프로 뒤까지 아주 개방감이 넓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글러브박스 수납 확인되고 이쪽 안쪽으로도 수납하는 공간이 깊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블랙박스 어필 한 번만 하겠습니다. 다본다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까지 100만원가량 전 차주분께서 그대로 양도하셨습니다. 네, 운전석 쪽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가져올 때 굉장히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밑쪽까지 카본으로 까지지 않게 트림을 다 씌워 놓으셨고 이쪽 커버도 손수 다 직접 잘라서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차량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컸던 분이셔서 저랑 굉장히 실랑이를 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자, 2열 공간도 마찬가지로 트리 커버를, 도어 커버를 씌워 놓으셨고 아래쪽도 카본 시트지로 이쁘게 잘 해놓으셨고 매트 또한 색상을 맞춰 놓아서 일체감이 있고 2열 공간은 거의 사용을 안 하셨었어요. 1인 소유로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 타시다가 저희한테 양도를 해주셨고 차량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프레스티지 차량답게 뒤에 열선 적용되어 있고 바로 트렁크 담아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쫙 전동 트렁크 적용이 돼 있고 리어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적재를 거의 안 하셨다고 제가 전차주분의 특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신 분이었고 차량에 대해서 애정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라 차량 상태는 보장을 해드립니다. 네, 알려줄카 구독자 여러분, 제가 한마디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영상이 너네 왜 이렇게 대충대충 찍냐, 귀찮냐, 이런 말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제가 한번 해명 아닌 해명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뭐 엔진 미션 쪽 뭐 비롯해서 길게 한번 담아봤는데 영상이 너무 지루해지고 재미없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길게 찍는다고 그래서 실제로 보는 만큼의 이 차량 컨디션의 퀄리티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6분이라는 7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그 영상에서 최대한 담을 수 있는 것들, 외판, 옵션, 특이사항들을 중점으로 담았습니다. 이 영상에 담기는 부분 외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 그러시면 그냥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더 디테일한 상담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저희 알려줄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언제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